저는 약간 제 생각에 아무렇지 않게 수능을 보고 싶었어, 계속.
아, 멋있게?
뭔가 그렇게 보고 싶었는데 <laughs> 근데 그렇게 세 번 볼 뻔했지.
약간 낭만적이게. 두 번이나 봤잖아요, 멋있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프렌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프렌즈입니다.
닥터프렌즈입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아, 이제 수능이 얼마 안 남았죠.
그렇죠.
아, 진짜 얼마나 긴장될까요.
이게 원래 이맘때쯤 수능을 보는데 지금 연기가 돼가지고
네. 수능 볼 때 좀 춥다고 하는데 이번엔 진짜 추울 것 같아요. 네, 심지어 12월에 수능을 보니까 와.
한겨울에 이제 시험을 보게 됐으니까.
우창훈 선생님이 오늘 또 수능을 보는 수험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네. 아, 왜냐면은
왜냐면 저희 셋 중에는 그래도 유일하게 두 번 봤으니까.
저는 수능에 아쉬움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내 생각에 첫 번째 수능도 두 번째 수능도 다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았거든요. 다 이유가 있었어. 망했던 이유가 나름대로.
아,
뭔데요?
첫 번째 수능은 평상시에는 굉장히 좀 건성건성 대충대충 하는 사람이었어요.
지금도 그래요? <laughs> 아니 뭘.
아니 그렇긴 한데 대충대충 하는 사람이어서 항상 모의고사를 풀 때 남들 막 시간 재면서 한다, 뭐 스케줄 맞춰서 한다 이런 거를 난 정말 하나도 신경 안 썼거든요.
난 안 해도 된다.
네, 그리고 모의고사 같은 거 풀 때도 시간 같은 거 뭐 몇 분까지는 몇 번을 풀어야 되고 이런 거를 난 한 번도 고3 때는 신경을 안 써봤어요.
안 썼어.
그냥 쭉 풀면 되는 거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수능 날이 되니까 좀 긴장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리고 진짜 너무 잘 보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제가 수능 때 너무 욕심이 나는 거야.
아, 여기서 더 잘 보고 싶다.
더 잘 보고 싶다. 그래서 언어를 영역을 보는데 이게 진짜 다 맞추고 싶은 거예요.
아, 언어를?
너무 너무 욕심이 나가지고 진짜 꼼꼼하게 읽었어요. 원래는 그렇게 잘 안 읽는데 내가 하던 것보다 너무 잘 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늘 하던 대로 하다가 시계도 안 보고 했으니까 어느 순간 딱 시계를 보니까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거야. 지문 한 3개, 4개 못 읽었는데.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해주고 싶다고. 이건 기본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수험생들은
이거는
네.
다 알고 있어요, 선생님.
이걸 다 듣고 다들 와 진짜 새롭다.
아니 그래서 네.
나도 시간을 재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까?
그래서 첫 번째는 진짜 모르는 게 있어도 그냥 넘어가야 되잖아요, 이게. 근데 이 생각보다 이게 수능 때 안 되는 친구들이 있어. 왜냐면 너무 잘하고 싶으니까. 근데 저는 그래서 언어 영역 지문 3개인가를 못 읽어가지고 재수를 결심했어요. 1교시가 끝나고.
아, 1교시가 끝나고 이미.
1교시가 끝나고 딱 수학 1번 문제를 보면서 아, 이게 뭐가 중요해 막 이 생각이 너무 드는 거야.
아.
수학까지 완전히 망하고 1, 2교시 끝났을 때 이미 난 재수를 확신했기 때문에 3, 4교시 마음이 너무 편한 거야.
근데 참.
3, 4교시는 늘 하던 대로 했죠. 그랬더니 오히려 3, 4교시는 잘 봤던 거지.
그래서 지금 하고 싶은 조언은 하던 대로 해라.
하던 대로 하고 절대 모르는 문제가 나왔을 때 그 한 문제 틀려도 진짜 하등의 지장이 없어요, 사실. 첫 번째 조언은 분명히 막히는 순간이 와요, 수능 때. 그러면은 과감하게 그 지문을 넘어가거나 그 문제를 넘어가야 된다는 거. 이거 진짜 생각보다 현장에서 잘 안 돼요. 진짜 의대 가는 친구들, 뭐 반에서 1등 하는 친구들도 막히는 문제는 무조건 나오니까 여러분만 그러는 게 아니니까 나와도 절대 당황하지 말고 당연히 나오니까 그냥 넘어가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잠.
저는 두 번째 수능은 진짜 새벽 한 2시인가 3시인가 자가지고 6시에 일어났어요.
아니, 평상시에 그거보다 훨씬 많이 자야 되는데.
그쵸. 재수할 때 수능 날 좀 일찍 자고 싶은 거야.
어,
저녁을 되게 일찍 먹었어요.
음,
어.
늘 하던 대로 안 하고 저녁을 오후
그거를 처음 실패해서는 못 배웠나 보지?
<laughs> 5시 몇 분에 먹었어, 내가. 오후 5시 몇 분에 먹은 다음에 새벽 1시가 됐는데 잠이 안 와.
어,
배가 너무 고픈 거야.
음,
어.
새벽 2시가 됐는데 배가 너무 고픈 거야.
음,
뭐 먹고 잤어요, 그래서?
잠은 안 오고. 그래서 뭐 먹고 잤어요.
수능 전날에?
<laughs> 그래서 거기에 있던 떡이랑 이제 초콜릿이랑 새벽 2시에 이거 먹고 잠들었어요.
어, 편하게 다니다, 야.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어,
어,
그리고 새벽 6시에 나를 데리러 와주시기로 약속한 분이 있어서 그분이 나를 데리러 와서 깨운 거야. 친하게 지내시던 분이 수능이니까. 그래서 그분은 절대 늦으면 안 되니까 나 그렇게 일찍 올 줄 몰랐어.
어,
근데 진짜 일찍 온 거야. 그래서 내가 수험장을 갔는데 내가 제일 먼저 온 거야.
어,
<laughs> 수험장이 제일 먼저 와가지고 확 깨잖아요. 긴장이 되니까. 근데 한 2시간, 3시간밖에 못 잤어도 처음에 너무 이게 확 텐션이 올라와가지고 언어랑 수학은 되게 잘 봤어요. 텐션이 확 올라오니까.
음.
근데 딱 점심시간 지나고 굉장히 졸린 거예요.
졸리지.
점심시간 지나니까 너무 졸려가지고 수학은 되게 쉬웠어요, 저희 때.
아, 우리 때죠? 아, 우리 때지?
네, 아, 그쵸. 우리 때 수학이 되게 쉬워가지고
두 번째니까, 수학이 쉬웠지, 그때.
수학이 쉬웠어요.
그래서 수학을 푼 다음에 이거 좀 자야겠는 거야.
어, 어.
그래서 잤어요.
잤어요?
그래서 엎드려가지고 좀 자는데 이제 감독 보신 선생님이 아직은 포기하지 말라고 응원도 해주시고 점심시간 좀 자고.
아, 응원도 해주시고.
그래서 영어 1번을 내가 틀린 거야.
어,
이게 너무 계속 졸려가지고 계속 하품을 했어요, 제가.
음, 음,
그 처음 할 때쯤에 마지막 힌트가 나오니까 항상 그 패턴대로 그냥 처음에 나올 때는 하품한 다음에 들어야지 했는데 그 하품하는 순간에 그 키워드가 나와버린 거야.
음, 음,
둘 중에 한 명을 못 고르는 거야. 아, 이게 검은 옷을 입은 놈인지 줄무늬 옷을 입은 놈인지 <laughs> 그 말을 못 들은 거야.
어,
되게 그게 그때 기억에 남았나 보다. 아직도 검은색 줄무늬를
하여튼 그런 거였어.
그런 식의,
기억하네요.
그런
그런 식의.
어,
식의, 하여튼 그런 걸 못 봐버리고 사과탐도 나는 진짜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한 페이지를 틀려버린 거예요.
어. 많이 틀리긴 했다.
그래서 난 분명히 채점을 잘못했을 거야 라고 <laughs> 마지막까지 생각했어요.
아, 우리 학교가 사탐을 안 봤지? 그때 사탐 없었어.
사탐 안 봤다.
우린 언수과외였어.
예.
그래서 들어왔구만.
예. 3, 4교시를 그러니까 완전히 평상시보다 좀 더 못 봤어요.
음,
근데 이게 아쉽잖아, 나는. 그래서 아니, 물론 그 생각도 했지.
한 번 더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대학 가보시면 쉽지 않아요. 잠을 늘 하던 대로 자야 되는데 이게 또 긴장이 되시는 분들은 뭐 동네 이비인후과나 가셔가지고 조금 졸린 콧물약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약이라도 해서 뭔가 내 마음의 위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뭔가 잠을 잘 잘 수 있는 조치를 반드시 취해야 될 것 같아.
음,
이게 좀 긴장하시는 분들 진짜 잠이 안 와요.
이낙준 선생님은 뭐 혹시 수면에 대해서? 아니, 아니, 아니.
수면이요?
수능에 대해서.
수능에 대해서 저는 사실 제가 약간 알레르기 비염이 있는데 이게 훌쩍거리는 게 사실 되게 신경 쓰이잖아요.
음, 그렇죠.
특히 수능은 사실 나만 신경 쓰이는 게 아니야. 내가 훌쩍거리면 옆에서 또 내 친구들이랑 같이 보는 게 아니잖아요.
피해 줄까 봐.
평소랑
맞아, 맞아.
그렇지.
모르는 사람들.
다 모르는 사람이랑 보는 건데 그게 엄청 신경이 쓰이는 일인데 저는 그때 그래도 동네 이비인후과를 갔는데 선생님이 또 그렇게 신경 쓰면 약을 먹어라. 그래서 약 먹으면 졸리지 않나요?
음, 그렇지.
그랬더니 안 졸린 약도 있다.
그러니까 그 생각을 많이 해. 고3 때 맞아.
안 졸린 약도 있다. 그래서 저는 그때 사실 이비인후과 가기 전에 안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미리 처방을 받아서 이제 먹고 갔더니 이제 훌쩍거리는 게 없으니까 훨씬 좀 마음 편하게 볼 수 있었고, 여기는 이제 안 하던 짓 하다가 망했잖아요.
맞아.
내가 원래는 수능 고3 선생님들이 다 알려주십니다. 한 달 전부터 바이오 리듬을 맞춰라,
그니까 그 굉장히 중요한 것
음.
수능에.
같아.
저는 또 안 그래도 약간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기 때문에 그게 엄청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
아, 나중에 또 약간 그러니까.
시험 중간에 마려우면 어떡해.
그럼 진짜 끝장이잖아.
와, 진짜 끝장이야, 끝장. 진짜 근데 또
끝장이잖아요. 저는 제 몸을 잘 알거든요. 이거를 제가 그걸 2주 전에 결정했습니다.
음,
아침에 가자. 왜냐면 안 먹으면 내가 못할 것 같은 거야.
커피.
어,
머리가 안 도니까. 뭐 초콜릿이라도 먹어야 되는데 저는 뭐라도 집어먹으면 이제 한 번 신호가 오거든요.
음, 한번 신호가 오니까.
근데 그게 늦게 와요. 한 1시간 정도에서 1시간 반 있다 와. 근데 커피를 먹으면 그게 극단적으로 줄일 수 있어. 그래서 저는 그걸 2주 전에 맞췄습니다.
음,
계속.
뭘 먹고 바로 커피 마시고 그걸 이제 딱 시간을 맞춘 거예요. 그래서 그날은 이제 딱 계획한 대로 먹고 커피 마시고 화장실 갔다 와서 시험 보고 3, 4교시 딱 보고 집에 왔죠.
음. 와, 또 진짜.
비염 있으신 분들 안 졸린 약도 있어요. 펙소페나딘이라는 건데 그 파일럿한테도 이제 처방이 가능해요.
응.
음, 음,
그래서 공군에서 되게 많이 쓰는 약인데 그거는 괜찮아요.
120ml짜리.
그래서 저는 그거 먹고 가서 그래도 처음에 만족스럽게 저는 수능을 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나는 항상 수능에 갔다 오면은 약간 설렜던 것 같아. 이게 끝이라는 생각이 막 너무 들고 빨리 이거 끝나고 막 놀고 싶다는 생각?
그때 매트릭스 3 개봉했어요, 저희 때. 그래서 아마 1, 2를 보고 3를 친구들이랑 같이 보러 갔던 것 같아요.
음.
밤에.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이낙준 쌤이랑 거의 비슷한데 저도 루틴을 계속 유지했고요.
아,
일부러 모의고사 볼 때 교복 입고 보기도 하고 그랬어요.
아, 진짜요?
와,
그리고 수능 볼 때 교복 입고 가고.
야, 진짜 멋있다.
그러니까 모의고사 볼 때 주로 교복 입고 보잖아요.
이게
평가원 시험도 뭐 교복 입고 보니까 보통 재수생이 아닌 이상은.
그치. 보통은 교복 입고 보지.
그래서 거의 그 비슷한 리듬을 계속 유지하려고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정신과 의사로서 수면이 부족하면 진짜 거의 음주운전한 뇌랑 똑같다라고 하거든요.
아, 그니까
지금 아마 많은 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성적을 올리려고 잠을 줄이려고 하실 텐데 그랬다가는 공부한 걸 또 잊어버릴 수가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있으니까.
그리고 이 생각보다 수능이라는 게 수학 능력 시험이라는 게 결국에 학습을 할 수 있는 능력을 테스트하는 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너무 지금 잠을 줄이거나 이러는 건 굉장히 위험한 것 같아.
예.
음,
지금 루틴이 없으신 분들은 루틴을 조금씩 만들어 보는 것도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딱 수능에 맞춰서
그러니까
딱 아침에 뭐 화장실을 갔다 온다거나 시험 보기 전에 뭐 심호흡을 한번 한다거나 이런 것들.
루틴을. 그리고 마시는 물의 양도 어느 정도 정해진 대로 마시면은, 그러니까 저는 눈금 있는 거를 가져갔었거든요.
와,
그걸 되게 조절을 많이 열심히 했어요. 점심도 일부러 그래서 그냥 소화 되게 잘 되는 자극적이지 않은 걸로 그냥 딱 계속 먹고.
그치, 그치.
저는 약간 제 생각에 아무렇지 않게 수능을 보고 싶었어, 계속.
아, 멋있게?
뭔가 그렇게 보고 싶었는데 <laughs> 근데 그렇게 세 번 볼 뻔했지.
약간 낭만적이게. 두 번이나 봤잖아요, 멋있게.
어쨌든 뭐 코로나 때문에 올해 진짜 수험생들이 더 힘드시고 그러셨을 텐데
그니까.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요, 사실.
아예 뭐 재수를 일찍부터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힘들겠다.
예, 되게 운이라는 게 또 운칠기삼이라고
아,
진짜 운칠기삼 맞아요.
하잖아요. 예, 운이라는 게 또 시험에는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우리 영상을 보시는 수험생 헬프님들도
예.
음,
영상을 보고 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또 약간 선배 헬프님들, 또 공부 잘하시는 헬프님도 많잖아요.
네. 아, 팁을 한번 댓글로.
팁 같은 거를 좀 댓글에 또 달아주시면 수험생이든 뭐 임용고시생이든 뭐 사시생이든 한번 또
아,
그렇죠.
달아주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